너무 멋있죠? 네, 요런 기능이 새로 안녕하세요.
생겼는데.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태입니다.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편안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삼성 갤럭시 폰에 또 재미난 기능 하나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진 많이 찍으시나요? 어, 전 사진 굉장히 많이 찍는 편인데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자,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짜잔. 제가 찍은 사진을 보다가, 자, 이 사진을 보다가 이 오른쪽 밑에 노란색 시계 표시가 나타나는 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눌러봤어요. 땡글땡글 이렇게 어떤 거를 지금 만들고 있는, 어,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다라는 지금 표시를 하고 있고요. 네, 잠시 후에 보니까 이렇게 십이 초짜리 동영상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제가 찍은 스냅 사진, 풍경 사진을 이렇게 지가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여기 심지어 소리도 납니다. 음악까지 넣어서 제가 동영상을 만들어줘요. 이게 지금 어떤 동영상이냐면 이십사 시간 타임랩스라고, 제가 한 자리에서 뭐 삼각대 같은 데다가 카메라를 놓고 하루 종일 사진을 찍어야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요거를 이렇게 가로 사진으로 보면 더 환상적이에요. 너무 멋있죠? 네, 요런 기능이 새로 생겼는데, 요게 이제 안드로이드 십이 버전의 최신 업데이트를 하면, 어, 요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타임랩스 또는 조명 비디오. 이래서 요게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들면 여기 다른 파일로 저장으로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제 갤러리에 또 이렇게 새롭게 들어갑니다. 제가 요렇게 다른 것도 해봤는데요. 이렇게, 예, 역시 멋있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모든 제가 찍은 사진에 다 나오는 건 아니고 풍경 사진에만 나오는데, 풍경 사진이라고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에이아이가 풍경 사진으로 인식을 한 거에만 지가 알아서 이 그 노란색 표시를 해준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이 버전이 처음엔 이 기능이 없었는데 그 펌웨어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서 갤러리에 추가된 기능이라고 합니다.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면 스마트폰 사용하시는데 더 재미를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경사진, 네, 어, 찍었는데 이렇게 못 보던 게 나오죠.
엑스포 분수입니다. 아, 시계 모양 뭐 하는 아이지요?
네, 이걸 눌러보세요.
이거를 눌러요.
네,
눌러요. 뱅글뱅글 도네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대로 멈추나요? 언제까지 도나요? 왜 도나요? 뭐 때문에 도나? 어, 돌았어. 뭐가, 뭐가 달라지나요?
들었어요. 그럼 여기 한번 볼까요?
예. 오, 색이 왜 이래?
가로로.
응.
네,
오.
네, 신기하죠? 내가 찍은 사진을 이렇게 십이 초짜리 동영상으로 만들어주는데, 네, 네.
네. 아, 자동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냥?
그 장면, 거기에서 오랫동안 휴대폰을 마치 찍고 있는 듯한 느낌?
오. 아하.
네, 해가 지는 거죠. 지금 점점 해가 지는 거죠.
석양이 물들듯이.
그죠? 네.
오.